<laughs> 뭘 징그러. 야, 그렇게 팔 빠지지 않았나?
네, 빨리 빠지겠어요.
팔 빠지겠지? 자, 자, 그래 탁 한번 틀어봐. 그럼 가격이 뚝 떨어진다. 야, 바로, 바로. 거기 탁 떨어지잖아. 오늘 그 두 마리만 가져도 오늘 그 햇거리 해먹고 남을 것 같아.
그만할까?
이제 그만 낚아도 될 것 같아.
그만해도 되겠네. 저희 먹을 거 안 들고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요.
아무것도 안 가졌어? 그게 잘한 거야.
그게 다 해먹으려고.
야, 크기 봐라. 죽인다.
이거 네가 잡은 거야?
A조가 지금 8대3으로 엄청 앞서가고 있습니다. 아, B조 뭐합니까? B조도 분발하세요. <laughs> 아니, 그렇게 갖고 낚시는 어떻게 해?
저 처음 해봐요.
처음 해봐? 아, 그래도 그 고기가 뛴다고 가면 빽빽 치르면 어떡해?
죄송합니다.
현재 스코어대로라면 A팀이 우승할 것 같아.
영상을 잘 만드는데.
<laughs> 어때, 힘 있나요?
네, 고등어인가?
뭐가 본 것 같아? 와, 전갱이 크다.
아, 그래, 전갱이야?
와, 전갱이다. 와. 이야, 저쪽으로 안에 빨리, 안으로 빨리 또 떨어져. 옳지, 옳지. 와, 씨알 죽이네. 이야. <laughs> 이야, 이야. 힘 어땠어요?
엄청 셌어요.
몸살 나지 않을까요?
고등어인 줄 알았어요.
예? <laughs> 예. 고기는 자동으로 떨어졌네. 자, 낚싯대 이쪽으로 다시 옮기고, 다른 거하고 안 엉키도록. 엉키잖아, 엉키다, 엉켜, 엉켜. 예.
와, 그 전갱이 괜찮네.
어?
전갱이 제일 괜찮네.
물었어, 물었어. 가만, 옳지. 힘쓴다, 힘쓴다. 가만, 가만. 옳지. 낚싯대 살 들어 올리고. 두 마리 물었다. 전갱이 두 마리. 아, 고등어가 아니다. 고등어가 아니고 전갱이다. 두 마리가 물어놓으니까 힘을 쓰는 거야.